현재 중국에서 미드 체르노빌 인기가 치솟는 이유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미중 무역전쟁 동안에 중국에서는 오랜 기간 애국 운동이 유행했었습니다. 따라서 미국의 아이폰이나 나이키, 기타 유명 프랜차이즈 식당도 위기를 겪었었는데요. 미국의 영화조차도 보면 안 되는 분위기였습니다. 중국 영화관에서는 중국인들이 전 세계를 구해내는 영화가 상위권을 차지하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현재 갑자기 미국의 미드인 체르노빌이 주목을 크게 받고 있는 상황이라 전해집니다. 미국 드라마 체르노빌 감상평이 쏟아지고 있다는데요. 이 체르노빌이라는 미드의 내용을 먼저 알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 에이치비오가 작년에 방영한 체르노빌은 원자력 발전소 폭발이라는 전대미문의 인재 앞에서 사건 축소와 진상 은폐에 급급했던 옛 소련 관리들의 모습을 고발한 드라마입니다. 한국에선 넷플릭스에서도 볼 수 있죠. 한때 이 드라마는 국내에서도 일부 네티즌들에게 큰 주목을 받았던 미드였습니다. 왜냐하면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 원전 문제를 은폐 축소하는 모습을 그대로 반영한다며 체르노빌 사건이 후쿠시마에서 그대로 되풀이되는 인간의 실수를 볼 수 있다는 평이 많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엔 중국의 관심이 폭발적입니다. 마치 옛 소련의 모습처럼 현재 중국의 지도부가 여러 사건들을 은폐 축소하는 모습이 나타난다며 중국의 수많은 네티즌들에게 미드 체르노빌이 급속하게 공유되며 감상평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터넷 통제 및 감시가 발달한 중국에서 이와 같은 평이 올라오는 것은 매우 이례적입니다. 그만큼 현재 중국인들은 여러 가지로 지도부에 화가 나 있는 상태며 더 이상 은폐 축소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한 중국 네티즌은 진정한 위험은 거짓말을 많이 듣다 보면 무엇이 사실인지를 알 길이 없어지게 된다는 것이다 라고 했으며, 또 다른 네티즌은 체르노빌을 좋아하지 않았는데 다시 보니 매우 설득력 있다고 밝혔습니다. 심지어 한 네티즌은 나는 이 한마디만 하려고 한다. 천구백팔십육 년 체르노빌 사고가 났고 소련은 천구백구십일 년 해체됐다는 의미심장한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당시 체르노빌 사건으로 터진 소련 국민들의 분노가 여러 다른 요인들과 결합해 체제 붕괴로까지 이어졌던 점을 상기시킨 것입니다. 바로 이것은 중국 정부가 가장 두려워하는 일 중 하나라고 전문가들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중국 내부의 문제로 인해서 국민들이 무엇이 옳은가를 자각하며 자신의 생각을 표출하다가 급기야는 전체적인 의견이 통일되어 대중들이 힘을 모아 폭발적인 운동을 전개하게 되는 순간인 것입니다. 소련의 마지막 지도자인 미하일 고르바초프 공산당 서기장은 훗날에 체르노빌 사고가 소련 붕괴의 결정적 계기가 됐다고 회고한 바 있습니다. 현재 중국 정부의 산재에 있는 지방 관리들은 중앙정부의 눈치를 보느라 제대로 일을 처리하지도 못하는 데다가 중앙정부는 국민들을 통제 감시하느라 정작 중요한 일들을 많이 놓쳐버리는 상황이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현재 중국의 민심은 최고조 불만에 달해 있으며 자칫 민심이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을 수 있다고 전합니다. 특히 시진핑 국가주석 집권 이후 부쩍 강력해진 언론 통제 속에서 비판적 보도를 거의 하지 못하던 중국 매체들까지도 나서 정부의 불투명성을 공개적으로 지적하고 있는데 이 역시 눈에 띄는 변화라 할 수 있습니다.
공산당 백 주년을 앞둔 이 시점에 이러한 움직임은 시 주석과 집권 중국 공산당에 매우 심각한 도전이 될 전망입니다. 미드 체르노빌이 던지는 의미심장한 메시지가 중국 사회에 어떤 변화를 안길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